안녕하세요, underkg 닷컴 에프칠십입니다. 오늘 가져온 거는 삼성 포터블 SSD T5예요. T3를 보셨죠? 그 삼성이 굉장히 잘 만드는 분야 중에 하나예요. 포터블 SSD 굉장히 좋아합니다. 다른 게 아니라 그 용량을 포케이로 찍다 보니까 이제 컷들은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찍거든요, 특히나. 그러다 보니까 다른 피씨에 옮기려면은 정말 답이 없어요. 외장하드를 써봤거든요. 외장하드를 썼더니 외장하드가 보통 한 백십 정도 나와요, 쓰기가. 그러니까 쓰기가 중요하니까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진짜 이제 보통 리뷰 영상을 하나 찍으면은 용량이 컷까지 다 포함해서 한 이백육십 기가 정도 나와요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저는 세월아 네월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견디다 못해 에스에스디들을 이제 사 모으게 되는 거예요. 외장 SSD 굉장히 좋아요. 최고예요. 인류 최고의 발명품은 일 위는 에어컨이고 이 위는 이거예요. 사실 저는 추위를 많이 타서 에어컨이 아니라 히터를 더 좋아하긴 하는데, 자, 이거예요. T5. 이상한 소리 많이 하네 오늘. <laughs> 이렇게 생겼고, 사실 T3보다는 훨씬 간, 깔끔해졌다고 해야 될까? 뭐 심심해져야 된다고 해야 될까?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런 디자인이죠. 톤은 두 개가 있어요. 색깔이 블루와 블랙이 있는데 이백오십 기가와 오백 기가는 블루, 일 테라와 이 테라는 블랙이에요. 이건 블랙이죠. 요건 이 테라입니다. 그래요. 용량은 크면 클수록 좋은 거예요. 뒤에 T5 삼성 포터블 에스에스디라고 되어 있고, 포트는 요거 하나예요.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하나가 있고 반대쪽에는 별게 없어요. 요렇게 굉장히 작아요. 손에 들어오는 거. 얘의 속도가 그래서 자꾸 말하는데 잊어버리네. 오백사십 메가가 나와요. 읽기가 오백사십 메가, 쓰기가 오백십오 메가가 나오고, 이거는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투에 유에스에이피가 적용됐을 때 얘기인데 요즘 나오는 보드나 칩셋들은 거의 다 적용이 돼 있어요. 여기 유에스비 타입 C에서 타입 C로 가는 게 있어요. 뭐 요즘 나오는 기계들 뭐 맥북이라든지 뭐 노트북 라인 그런 애 타입 C 달려 있으니까 그걸 쓰시면 될 거고, 혹시라도 다른 거나 구형 기계를 쓰실 때는 여기 타입 A가 하나 있어요. 얘로도 똑같이 삼 점 일 젠 투까지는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얘를 사용해서 연결하셔도 오백사십 메가까지, 최대 오백사십 메가까지 연결할 수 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고 오십일 그램에 십 점 사 밀리미터밖에 안 해요. 굉장히 작고 가볍죠. 그런데 심지어 이게 최대 이 미터에서 떨어뜨려도 안전하다고 해요. 그리고 뭐 온도 제어도 있고 사십오 도를 넘지 않도록 제어를 한대요. 그리고 에이에스 이백오십육 비트 하드웨어 암호화가 된대요. 요즘 많이들 들어가는 기능이죠. 그래서 암호 설정을 따로 할 수도 있는데 윈도우용, 맥오에스용, 그리고 안드로이드용까지 소프트웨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안드로이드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이지만 이렇게 핸드폰에 연결할 때 외장하드 같은 거는 이론적으로 연결이 가능하기는 하지만 전기가 많이 필요하니까 외장 전원 공급이 필요한데 얘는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가끔 외장하드 연결할 때 필요했던 이렇게 전원 받아오는 다른 케이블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속도는 둘째 치고서라도 이 정도 대용량을 피씨를 넘나들면서 휴대폰에도 꽂아서 전원 공급 없이 바로 여기서 필요한 영상이나 파일을 바로 열람할 수 있는 거는 급할 때 꽤 도움이 많이 돼요. 가격을 자꾸 물어보셔서 이백오십 기가가 이십만 원대, 오백 기가가 삼십만 원대 외우기 쉽죠. 일 테라가 육십만 원대, 이 테라가 백이십만 원대입니다. 자세한 거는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하니까 요즘 디램 값 보면은 자, 뭐라고 딱 잘라서 말씀 못 드리겠어요. 두 달 뒤에 또 달라지면 어떡해. 그렇습니다. 사실 이런 거는 그냥 데이터를 저장하기에는 조금 많이 overspec인 물건이고, 저 일할 때처럼 포케이 영상 같은 거를 많이 옮기신다든지 아니면 정말 방대한 양의 그런 주로 영상 자료가 될 것 같아요. 정말 필요할 때 이거 없으면 진짜 미쳐요. 하드, 외장 하드에 백 메가씩 꾸역꾸역 넣고 있으면 정말 돌아버리는 거예요. 이게 정확히 체감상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냥 지금 리뷰 폴더 하나를 복사를 해보죠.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원에서는 요 정도 속도가 나와요. 이미 충분히 빠르지만 요거를 완전 속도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투에 연결하면은 이렇게 적혀있는 사양보다 조금 더 나오기까지 하는 엄청난 속도를 확인할 수 있죠. 굉장히 필요합니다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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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돼요. 자, 여기까지 삼성 포터블 SSD T5였고요. 작아서 마음에 드네요. 작고 메탈이라 단단할 것 같아요. 자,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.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끝!